안녕하세요. 당신의 아름다운 중년에게 최고의 선물을 드리고 싶은 안나푸르나 채널입니다. 오늘은 세련된 중년 여성을 위한 패션 아이템 중 하나인 브이넥 블라우스 스타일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있죠. 바로 나이가 들면서 체형이 변하고 예전과 달리 어떤 옷을 입어야 세련돼 보이고 젊어 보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는 점이에요. 옷장은 가득 차 있지만 막상 입을 옷이 없다는 말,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이럴 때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브이넥 블라우스예요. 단순히 예쁜 블라우스가 아니라 중년 여성의 얼굴선을 더욱 갸름하게 보이게 하고 목선을 길게 만들어주며 세련됨과 동안 효과를 동시에 주는 아주 고마운 아이템이죠. 우선 브이넥 블라우스가 왜 중년 여성에게 잘 어울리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브이넥 라인은 시선을 자연스럽게 위에서 아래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얼굴이 작아 보이고 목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특히 둥근 얼굴형이나 사각턱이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또 상체가 통통하거나 어깨가 넓은 체형도 브이넥 덕분에 시각적으로 훨씬 슬림하고 균형 있어 보이게 된답니다. 그럼 체형별로 어떤 브이넥 블라우스를 고르면 좋을까요? 상체가 통통한 분들은 살짝 루즈핏의 브이넥 블라우스를 추천드려요. 몸에 딱 붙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핏이 군살을 감춰주고 동시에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어깨가 넓은 분들은 브이넥 라인에 프릴이나 러플 혹은 리본 디테일이 들어간 디자인을 선택하면 어깨의 각을 부드럽게 만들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살릴 수 있어요. 반대로 하체가 통통한 분들은 상체에 브이넥 블라우스를 입고 하체는 H라인 스커트나 와이드 팬츠를 매치하면 시선이 위로 분산되어 전체적인 균형이 딱 맞춰집니다. 컬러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년 여성분들은 피부톤을 살려주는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아이보리, 파스텔 핑크, 스카이블루 같은 밝고 화사한 컬러는 동안 이미지를 강조해줍니다. 특히 봄, 여름 시즌에는 이런 색상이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어 생기를 불어넣어줘요. 반면 네이비, 와인, 블랙, 다크 그린 같은 딥 톤 컬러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강조하는 데 제격입니다. 중요한 모임이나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시면 분위기를 단번에 잡을 수 있죠. 여기에 잔잔한 패턴이 들어간 브이넥 블라우스도 좋은 선택이에요. 장꽃무늬나 도트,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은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하면서도 화사한 이미지를 완성해줍니다.
이제 하의와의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브이넥 블라우스는 다양한 하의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먼저 슬랙스와 매치하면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오피스룩이 완성돼요. 여기에 로퍼나 미들힐을 신어주면 도시적인 감각이 살아나죠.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실 때는 데님 팬츠와 매치해보세요. 특히 스키니진보다는 세미 스트레이트나 부츠컷 데님이 중년 여성에게 훨씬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또 여성스러운 무드를 원하실 때는 스커트를 활용해보세요. H라인 스커트는 날씬하고 단정한 분위기를, A라인 스커트는 우아하고 러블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액세서리와 아우터예요. 브이넥 라인이 드러나기 때문에 목걸이를 잘 활용하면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작은 펜던트 목걸이나 진주 목걸이는 우아함을, 골드 체인 목걸이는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아우터로는 tailored 자켓이나 미니멀한 가디건을 매치하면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리고 전체적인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조합해도 브이넥 블라우스 하나로 정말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아이보리 브이넥 블라우스에 네이비 슬랙스를 매치하고 블로퍼를 신으면 세련된 오피스룩이 완성됩니다. 또 파스텔 핑크 브이넥 블라우스에 화이트 데님을 매치하고 플랫 슈즈를 신으면 주말 나들이에 딱 맞는 산뜻한 룩이 되고요. 블랙 실크 소재 브이넥 블라우스에 와인 컬러 H라인 스커트를 매치하면 중요한 모임에서 우아함과 품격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브이넥 블라우스는 단순히 하나의 옷이 아니라 중년 여성을 젊어 보이게 하고 세련되게 보이게 하는 비밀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체형과 피부톤에 맞는 디자인과 컬러를 고르고 하의와 액세서리, 아우터를 적절히 조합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중년 여성분들이 더 젊고 아름답고 세련되게 보일 수 있도록 실질적이고 유용한 패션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브이넥 블라우스 스타일링 꿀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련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